자, 여러분 오늘 로마서 십일 장 말씀, 우리 목요일인데요. 금요일, 토요일까지 우리가 십일 장을 살펴보고 이제 이번 주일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십이 장부터 이번 주일날 설교를 제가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은 어, 정말 유명한 구절이죠. 어, 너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하나님이 드릴 영적 예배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이 말씀을 드리냐면, 로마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영적인 메커니즘과 원리를 설명해주고 있고요. 십이 장부터 끝장 십육 장까지는 그 영적인 원리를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구체적인 어떤 적용과 실행을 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내일, 모레까지, 토요일까지 우리가 살펴볼 로마서 십일 장은 전반부, 즉 영적 원리와 메커니즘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십일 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십일 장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십 장까지는 사도 바울이 속된 표현으로 계속 유대인들을 깠습니다. 유대인들의 교만을 지적하고 그들의 완악함을 지적하고, 이렇게 하다가는 너희는 하나님께 버림받는다. 오히려 이방인들에게 그 주의 은혜가 임했다. 라는 것이 십 장까지의 사도 바울의 편지의 내용의 주된 맥락이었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면은 <laughs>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버리셨구나. 어제 본문에도 십육 절, 십 장 십육 절 한번 어제 큐티 본문 펴보세요. 십육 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여기 그들은 유대인들을 얘기한다고 제가 어저께 주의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계속 유대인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그들을 고발하고 어, 그들의 교만을 꺾고, 이런 정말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질투가 나고 시기 나, 시기가 나고 마음이 불편하게 할 만한 일들 말씀만 지금 계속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방인들은 마치 그것들을 막 즐기고 좋아하고, 유대인들은 갑자기 위축이 되고, 아, 우리는 하나님의 버림을 받았어. 아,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는 유대인이란 이유만으로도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가운데 제외되는 거 아닌가, 이런 오해를 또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인 원리와 메커니즘을 설명하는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마지막 부분인 십일 장, 내일 모레까지 우리가 살펴보게 될 이 십일 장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결론이 뭐냐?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한 그 은혜를 결코 저버리지 않으셨다. 이것이 십일 장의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전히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 이제 그 말씀이 일 절과 삼 절에 기록되어 있죠. 일 절에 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히브리인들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에서 난 씨요 베냐민 지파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버리지 않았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여 갑자기 위축될 필요도 없고 이방인들이여 갑자기 위시되고 으스대면서 교만해질 필요도 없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으니 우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과 태도로 오늘도 나에게 주어주신 그 구원을 이루는, 구원을 받는 것이 끝이 아니고 천국 가는 티켓팅 받았, 받았으면 그 인생이 다 결론이 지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 구원받은 은혜를 오늘 하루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일수록 이 말씀을 무겁게 오늘 이 아침에 받기를 바랍니다. 직분자일수록 이 말씀을 무겁게 받기를 바랍니다. 삼 절도 보세요. 아, 이 절도 보세요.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어떻게 하셨다? 버리지 아니하셨다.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 십일 장의 전체적인 핵심 메시지, 이방인, 아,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저버리지 아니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본문인 것이죠. 자, 그러면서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이게 자기 주장이 아니고 사도 바울의 개인적 생각이 아니라 열왕기상 십구 장의 말씀, 엘리야가 하나님께 드렸던 그 어, 불만, 불평, 더 나아가서 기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지를 구약의 사건을 끌어와서 자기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유대인들, 이 히브리인들을 여전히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지금 변증하고 증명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본문이에요. 이런 거 보면은 엊그저께 제가 라이트하우스 큰숲 그 라이트하우스 서울숲교회 가가지고 설교를 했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무, 무언가 어떤 자기 주장을 하거나 내가 어떤 생각과 판단과 결정을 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기도응답이 있어야 됩니다. 네. 제가 개척을 결정하기로 한 것도 세 가지였거든요. 하나는 첫 번째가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멘토 목사님들의 동의와 조언. 마지막 세 번째가 제 아내의 동의. 요 세 가지가 다 있었기 때문에 개척을 결정했던 거거든요.
사도 바울도 자기 생각을 얘기하지 않고 항상 말씀을 끌어다가 말씀에 이렇게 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사실 자기가 쓰고 있는 이 성경도 정경 안에 포함되는 텍스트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굳이 구약 성경에서 끌어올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주신 옛 언약으로부터 새 언약이 서로 상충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보완하게 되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약속을 완성하게 되는 그런 영적인 돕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읽고요. 말씀을, 말씀이 들리는 현장 가운데 자기 자신을 노출시켜야 되고, 그리고 영적인 분별력을 갖도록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날마다 매주마다 우리가 외우자고 하는 그 말씀을 암송해야 돼요. 그래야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모를 때 성령이요 우리 가운데서 내가 암송한 구절, 내가 묵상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내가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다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할렐루야. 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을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끌어오는데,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열왕기상 십구 장은 어떤 사건이냐면 딱 생각나야 돼요. 갈멜산의 팔백오십 대 일의 영적 전쟁 사건입니다. 그 영적 전쟁 이전에 엘리야가 하나님께 대해서 뭐라고 불만과 불평을 늘어놓는 거 아니, 아무리 그렇게 열심으로 사역하고 섬기고 수고해도 이 아합과 이세벨이 끄떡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자기 동료 선지자들을 막 잡아 죽이고 핍박하고 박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상 십구 장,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에 엘리야가 뭐라고 하나님께 불만을 내려, 늘어놓냐면 여호와의 열심이 내가 유별납니다 라고 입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어? 다른 선지자들 다 잡아 죽였고 이제 나밖에 안 남았다고, 하나님 도대체 살아 계시냐고. 그 구절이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 말씀인데 그 구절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인용을 하고 있어요. 삼 절에 보세요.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이 좀 구절이 아 이렇게 뭔가 간구하는 그런 구절인 것 같아요. 근데 십구 장을 열왕기상 십구 장을 가셔서 묵상을 앞뒤 전, 전후를 쫙 이렇게 묵상을 해보면 이거 불평, 원망, 낙심하는 구절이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에 그 원망하고 낙심하는 엘리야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응답하시냐. 사 절에 보세요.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 동그라미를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오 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거기 동그라미 남은 자가 있느니라. 여기 아까 칠천 명 동그라미 치라고 그랬고 남은 자 동그라미 치라고 그랬는데 이 칠천 명 남은 자가 지금 로마서 십일 장의 이 맥락의 근거에서 해석해 보면 누구를 얘기하는 겁니까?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렸고 완전히 결혼 계약을 파기하고 우상 숭배하고 각 산당에 각 언덕에 산마다 제단과 우상 숭배의 산당을 다 세워가지고 그렇게 영적인 음란을 행했는데 하나님께서 유대인들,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백성을 다 심판하지 않으시고 그 중에 남은 칠천 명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셔서 네가 봤을 때는 다 선지자들 잡아 죽인 것 같고 다 소망이 끊어진 것 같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구원의 열심은 지금도 지속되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확인시켜주고 있는 그런 기도 응답의 구절인 것이죠. 그래서 이 칠천 명을 육 절에 보세요. 뭐라고 얘기해요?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다. 칠천 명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에 합당한 행위와 그들의 삶의 결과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따로 떼어, 떼어 놓으셔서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시고 간택하시고 택정하시고 예정하신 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다. 그들이 구원받을 만한 싹수가 있어서 그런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본문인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묵상하면 상당히 두렵지 않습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이 내가 뭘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분의 불강력적, 그분의 자, 지난 주일날 설포한 철저한 절대 주권에 의해서 내가 택정받고 은혜 받은 것이지, 내가 무슨 인격적으로 성숙해서 내가 뭐 교회에서 뭔가 뭐 열심으로 섬겨서 내가 무슨 하나님 앞에 뭘 큰 공로를 세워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한 일 년 전에 설교한 구절 중에 목회데이터 연구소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구원론과 관련해서 내가 구원받았다, 나는 천국 갈 것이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응답자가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응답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상당히 낙관적이에요. 그런데 타인에 대해서는 과연 누가 구원을 받았겠느냐라고 설문조사를 하면 일 위가 마더 테레사인데 고작 칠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 나머지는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사람들이 구원과 관련해서 자기 자신에게서는 상당히 여유롭고 낙관적이고 좀 느슨한 구원의 잣대를 들이대는가 하면 타인에 대해서는 상당히 높은 기준의 구원의 조건을 들이대고 있다라는 상당히 인간적인 성향을 드러내는 데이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 우리는 어때요? 은연중에라도 나는 천국 갈 거야. 그럼 그걸 누가 확신할 수 있겠어요? 믿음을 통해서 확신합니다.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듣고 나는 그런 믿음이 있는 것 같으니까 아, 나는 구원받는 것이구나, 이렇게 착각하고 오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육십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몇만, 몇십만, 몇백만인지 모르겠지만 그 중에 칠천 명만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마지막 때 믿음을 보겠느냐? 천국에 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어제 또 제 아내가 저랑 이렇게 저런저런 얘기하면서 여보, 세상에 참 많이 음란해, 많이 음란해. 제 경종을 울리더라고요. 얼마나 많은 성, 성도들과 얼마나 많은 크리스천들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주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떻게 하나님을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 수 있는가? 누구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바라보면 내가 과연 구원받는 자가 맞는가? 내가 과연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이렇게 살 수 있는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지 모르겠어요. 칠 절 보세요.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 동그라미. 이 택하심을 입은 자가 아까 오 절에 나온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같은 어, 단어죠. 동일어입니다. 택하심을 입은 자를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다음 구절에 보세요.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네. 여기 남은 자는 아까 오 절에 나오는 렘넌트 남은 자랑 다른 단어예요. 각 극단적인, 아니 대립하는 단어예요. 여기 남은 자는 하나님이 남겨놓은 칠천 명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칠천 명을 제외한 우둔해져 버린, 우둔해져 버린 당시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여기 남은 자입니다. 그들이 우둔하여졌다. 다른 번역 성경에 완고해져 버리고 말았다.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당, 구원받는 백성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나머지는 다 완고해 버려져요. 바, 파, 바로가 열 가지 재앙을 보고도 그 마음이 완악하여서 홍해까지 쫓아갔던 것처럼 나머지는 다 완고해져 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완고해지려고 완고해진 게 아니고 하나님이 완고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과 태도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낮춰야 됩니까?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예? 내가 열심히 잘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택해준 무리가 있고 나머지는 다 완고해져 버렸다는 거예요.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에서 우세요. 좀 우세요, 여러분. 그냥 중언부언 기도하지 말고 나의 완고함, 나의 연약함, 나의 교만함, 나의 그 죄, 죄성을 보시고 우세요. 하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팔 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여기 그들은 일차적으로는 유대인들이지만 오늘날로는 우리를 얘기합니다. 먼저 믿은 자들, 모태신앙들, 목회자 자녀들, 중직자 자녀들, 중직자들, 리더들, 교회에서 한따까리 한다고 하는 어? 이름만 알만한 그 모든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담과 같다. 이그 이사야 이십구 장 십 절 말씀, 신명기 이십구 장 사 절 말씀 인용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다윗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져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이거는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이 절 말씀 인용한 거예요. 지금 모세, 이사야, 다윗, 지금 시편과 신명기와 이사야 말씀을 다 인용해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변증하고 있는 핵심이 뭡니까? 먼저 믿은 자들, 나는 교회 다녔기 때문에 천국 갈 것이라고 그냥 이렇게 뭔가 믿음이 아니라 신념으로 그렇게 당연하게 살아가면서 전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 무기력하게 신앙생활하는 자들, 율법주의로 도덕주의로 자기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리었고 그들의 귀를 덮었고 그들의 눈을 등을 항상 굽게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십일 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유대인들이 그들의 완악함으로 인하여서 실족하였다. 다른 번역 성경에 영영 패망하였습니까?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 왜요? 유대인들의 이 완고함 때문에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열려지는 놀라운 역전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 다음 구절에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의 넘어짐으로. 여기 그들의 넘어짐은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유대인들의 범죄함으로, 다른 번역 성경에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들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가 나게 하였다.
십이 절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세상의 풍성함이 됐다. 다른 번역 성경에 온 세상의 복음이 열려지게 됐다. 그리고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그들 유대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었다면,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온다면 유대인들이 받게 될 영적인 풍성함이 얼마나 더 크겠느냐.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유대인으로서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하는 열심 당원이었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는데, 그가 부활 예수님을 만나고 유대인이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해 주셨잖아요. 그 유대인이어서 실패하고 실족하고 완고했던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유대인이지만 하나님께서 풍성함을 주셨던 그 사도 바울에게 주시는 영적 풍성함과 천국의 상급은 이방인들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상급이겠죠. 엄청난 축복이겠죠. 여러분, 우리가 먼저 믿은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내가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습관적으로, 종교적으로 신앙생활하지 않고 오늘도 나의 완고함이 행여나 없나, 오늘도 나의 푸석푸석하고 건조한 신앙생활은 행여나 없나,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사용하신 것처럼 나를 사용하여 주셔서 내 삶이 예수님의 복음을 드러내고 나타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의 복음을 가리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갈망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풍성함과 천국의 상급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우리가 교회를 함께 세워가면서 그런 영적 풍성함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주여 종이 한 구절 한 구절 다 주의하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 말씀이 들리게 하여 주옵소서. 듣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하셨는데, 주여, 깨닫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깨닫는 대로 회개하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가 응답되게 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주님, 다시 한번 기도드립니다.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보호해 주시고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주님, 이 성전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겨서 주의 은혜 가운데서 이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 아침에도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